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중에서도 오늘은 남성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야관문이 우리 남자들에게 정말 좋다 하는 이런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죠? 자, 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본방송 시작 전에 혹시 구독 안 누르신 분은 누르고 시청해 주시고요. 특히 그 구독도 한 번 더 눌러서 종 위에 날개가 펼쳐지도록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만 따끈따끈한 프로가 바로바로 전달되어 옵니다. 그리고 좋아요, 전체 알람 설정은 한 번만 해 놓으시면 평생 무료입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 역시 매 강의 때마다 이 야관문을 많이 권장드렸죠. 사실 저도 약술을 담아 가지고 자주 먹기도 했죠. 물론 이 야관문도 간과 우리 콩팥 신장을 좋게 해주는 그런 귀한 약재는 맞습니다. 항산화, 항염증, 또 전립선, 남성들 갱년기 증상에도 아주 큰 도움 되는 것은 사실 맞는 말이고요. 그렇지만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그 내용을 자세히 들어 놓으시면 아마 새로운 이론이 정립되는 겁니다. 요즘에는 AI 인공지능이 해가지고 수많은 과학적인 이 프로그램이 많이 생성되었죠. 그래서 실제 제가 얼마 전에 인공지능, 즉 AI에 제가 직접 문의를 해봤습니다. 야관문을 성기능 향상에 아주 좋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것보다도 더 좋은 약초는 없습니까? 라고 문의를 하니 그 세계적인 인공지능이 이런 답변을 보내왔더라고요. 바로 그 답장 내용은 토복령입니다. 이 토복령은 청래덩굴 뿌리를 한방에서는 토복령이라 하는 그런 아주 귀한 약재로 쓰죠. 사실 토복령은 관절염, 각종 암, 또 우리 남성들 발기부전, 조루 이런 데 좋다는 것은 예전부터 밝혀지긴 했지만은 과학적으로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아마 이번이, 그리고 제 사무실에서 또는 집에서 이 망개나무 뿌리, 즉 토복령을 약차로 달여서 꾸준하게 한 3개월 정도 먹었더니 사실 저도 이 산행을 많이 해가지고 무릎이 안 좋았죠. 그런 그 무릎이 언제 나았는지 모를 만큼 요즘에는 산행을 하거나 또 이렇게 계단을 오르내려 할 때 아프지 않습니다. 확실하게 관절염에 좋고요. 또 몇 년 전에는 제가 거제도 쪽에 산에를 갔는데 그 민박집 할머님이 유방암이 걸려가지고 서울 S모 대학에서 낙향해가지고 좋은 거 많이 드십사라고 이렇게 의사가 말씀하셨답니다. 그래서 거제도 집으로 내려와 가지고 그냥 2판 4판으로 어떤 약초꾼이 가르쳐주는 이 망개나무의 뿌리를 채취해 가지고 매일같이 달여 먹었더니 한 2년 후에 다시 서울 S병원에 가가지고 검사를 해보니 그 암세포가 어디로 갔는지 모를 만큼 없어져서 할머님이 지금 연세 아마 80 초반일 겁니다. 그런데도 아주 정정하게 살아 계십니다. 그리고 이 토복령, 사실 저는 술을 담아 가지고 사무실에서 거의 매일같이 한 잔씩 먹고 있죠. 그래서 그런지 확실하게 아랫도리가 좋은 것을 느끼겠더라고요. 자, 다음에는 우리 인공지능이 보내온 답장 내용입니다. 자, 이 토복령에는 인삼이나 또는 산삼에 많이 들어있다는 그 사포닌이 한 5배로 더 많이 들어있고요. 다음에 스테로이드, 또 디오스케닌, 또 테스토스테론, 이런 성분들이 매우 매우 풍부해서 남성들 발기부전, 조루, 또 어미증, 그리고 원기회복, 관절염, 그 외에도 각종 암에도 좋으며 특히 여성 에스트로겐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서 우리 여성분들 갱년기 장애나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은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다라고 이렇게 보내왔더라고요. 아마 이것보다도 더 좋은 답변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 사실 몇십 년을 강의한 저도 이제부터는 야관문이 아니라 토복령으로 바꾸었습니다. 자, 이 토복령은 뿌리가 아주 단단한 목질이죠. 아마 그 토복령, 즉 망개나무 뿌리는 아마 몇 년 정도 살겠습니까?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은 약 30년 정도 살아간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망개나무 지상부 줄기는 약 3년 정도 자라면 또 말라지고 새 줄기가 나오고요. 자, 이 토복령 채취하실 때는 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지상부 잎이 누렇게 물들고 난 한 11월부터 이듬해 한 3월 새순이 나오기 그 직전까지 채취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작두로 되도록이면 최대한 얇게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자른 것을 큰 다라에 담고 팍팍 문질러 가며 한번 씻어 주십시오. 아마 씻으면 거품이 엄청 많이 뜰 겁니다. 바로 그 거품은 이 토복령에 들어있는 사포닌 덩어리가 빠져나가는 거죠. 그리고 토복령 또 탄닌 성분도 많기 때문에 씻어서 말리지 않고 그냥 드시면 변비가 생길 수 있죠. 그러니 한번 씻어서 햇빛에서 한 2, 3일 말린 다음 또 건조기에서 한 3일 정도 더 말리십시오. 그런 다음에는 밥할 때 밥에도 한 몇 개 띄우고요. 또 오차물 달여서 온 가족이 꾸준하게 드시기도 하고, 또 약술 담아 가지고 수시로 한 잔씩 꾸준하게 드시면 바로 이게 최고의 회춘 요약입니다. 잔주름 예방, 또 탈모나 백모도 예방되고, 또 몸에 힘을 나게 하며, 또 우리 남성들 아랫도리 힘도 넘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토복령, 즉 망개나무입니다. 그리고 인체 우리 구석구석 이렇게 쌓여있는 중금속, 즉 납이나 카드뮴, 수은 이런 중금속도를 분해 배출하는 해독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망개나무 우리 생활 주변에 많게도 많습니다. 뿌리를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 가지고 약차로, 오차물로, 또 약술로 우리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방법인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한 3개월만 드셔보십시오. 아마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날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망개나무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많이 있으니 꼭 활용해 보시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접을 겁니다. 부족한 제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어 모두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자, 건강하십시오.